대장님께 처음 쓰는 후원입니다. 항상 잘 보고 있어요.
와우. 야씨, 왜 안 들어가죠? 야야, 어씨. 키세팅도 안 돼 있네.
와, 나 조졌다. 총이 없어. 아, 수영장.
사운드 나네 쪽에서.
수영장, 수영장. 아, 예, 바로 옆에 뜬다. 맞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왜 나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왜 나와, 왜 나와?
오늘 손이 많이 가네요. 아, 죄송해서.
아, 괜찮아, 괜찮아. 원래 많이 갔는데 뭐. 아파트 일단 문 열렸어.
확인.
뭐야, 아파트 끝쪽 싸우는데?
농구장 1층에 없는데?
어?
수영장!
우리 쏜 거야?
우리 쏜 것 같아요. 난 아닌데, 이쪽으로 총알 날라왔어요.
어, 시장 쏜 거네. 둘 다 킬?
오, 나이스.
우와, 살아있네.
왕가이?
아파트를 다 털렸거든? 잠시만, 나 이거 강당 쪽 가가 좀 째볼게. 바로 앞에 있는 옥상, 내가 옥상 올라갈 때까지만 해도 안 열려서 지금 열렸거든?
네.
이거 우리 따로 있는 저 해자집 앞문 열렸어, 정문? 어?
안 열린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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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사람 있어. 100.
유아 가즈아.
어디?
지금 여기 들어갔어. 여기 이 끝에 들어갔어. 여기 지금 1번 핑.
지금 가는 중. 뒤로 간다, 뒤로 간다, 뒤로.
어, 집에 있다. 해자 집에 있다. 앞으로 나왔다. 하나? 해자 집에 하나?
나하고 쏴봐라.
각 나오면 쏴. 잡을 자신 있으면. 아니, 말하고 쏘지.
두 대.
아니, 말하고 쏘지. 같이 쐈을 텐데.
아, 미안해. 강 나오면 쏘라길래. <laughs>
쏠게 하고 쏘지. 지금 집에 있어. 2층 집에.
확인.
집 붙었다. 집으로. 집 바깥에 하나. 기절.
아, 뛰어왔다. 다른 팀. 다른 팀 일로 들어갔다.
두 대?
안에 둘이야? 서로 다른 팀 지금 대치 중이야. 둘 더, 둘 더.
하나 더 나온다.
붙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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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자.
담배 끝에 있다, 여기. 왼쪽.
머리 한 방.
두 대?
집안에도 있어 지금. 킬. 집안 킬이야 이거.
확인.
생방 훔쳐보다가 드디어 후원이네요.
에미사다.
항상 응원합니다 대장님.
2층 올라갔어. 기다려봐. 오른쪽에 하나. 아, 정면 하나. 오른쪽 하나, 정면 하나. 수류탄 있어요?
없어요.
잠시만 기다려봐. 위협구야. 나 성화탄 하나 있어. 때려 준비? 올 준비?
확인.
아, 야, 내가 맞았다.
아!
아씨.
나도.
쏘리. 연막 까고 오른쪽부터 잡을게. 오른쪽 간다. 오른쪽 컷. 밖에다, 밖에. 나 안 죽이고 있어, 얘.
확인.
2,000 years later.
올라올 생각 없나 본데? 잠깐만 나가. 얘 지금 1층에 있나?
1층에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아, 나도 1층에 있을 것 같아. 들자. 일로 와봐. 하나 같이 파쿠르. 하나, 둘, 셋. 조심. 1층까지 클리어하고 해야 돼. 아, 들어갈게.
확인. 같이.
아, 앞에, 앞에. 나이스, 나이스. 갑바 깨졌네.
와, 쟤 진짜 징하다, 징해. 왜 구장 8개 있어?
미친.
어, 아까 얘 에미사 어디 버렸나 본데?
아, 이 새끼 징하네, 진짜 징해. 근데 솔직히 우리가
차 또 온다. 세울 것 같은데?
아! 세 방 박았는데, 씨. 걔 에미사 어디다 버렸는데? 내가 얘랑 어디 버렸을까? 에미사 찾으면 10,000원이라는데? <laughs> 어떻게 찾지?
아, 진짜로?
어. 와, 지독한 새끼.
잠깐만, 잠깐만. 똥간 가봤어?
안 가봤어. 집안 안 가봤어.
혹시 저 2층에 찾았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앞에 버기 있다.
오케이.
저 떨어지고 싶지 않아요.
오케이.
차 소리 들린다.
소리 앞에, 앞에.
앞에! 바로 앞에!
좀 더 갈게. 쏴, 쏴, 쏴. 세울게. 여기서. 넘어졌다. 앞에, 앞에. 바로, 바로.
딴 데서, 딴 데서, 딴 데서, 딴 데서. 딴 데서.
교회? 교회 2층 왼쪽? 안 내미네.
차소리.
기절? 파밍해, 파밍해. 이제 살릴 거. 차 소리.
차소리.
일로 오는 거 같은데? 기다려봐. 저 안으로 갔다. 안으로 갔다.
만원짜리 M24.
돌아간다. 나 버기 소리 내도 돼? 내지 말까?
예.
내도 돼?
앞에 집에 사람 있어요.
앞에 집이라면.
제 앞에 이 집?
오케이, 오케이.
여기 이 집?
오케이. 내가 좋아하는 자리 알죠? 풀숲에.
언덕집인데.
여기, 여기. 일단 이번 자기장 버티고 다음 자기장 오면은.
지금쯤 피어오고 있는 거 아니겠지?
에이, 끔찍한 소리 하고 있어 지금.
미터 밀바는.
나 9kill이 안 돼.
<laughs> 알았어, 알았어.
끔찍한 소리 하고 있어. 와, 자리 죽인다 여기.
오, 오케이.
어? 나 봤어. 와, 나 미쳤나? 이거 어떻게 봤지?
어디?
기다려봐. 헤드샷. <gasps>
어디야, 어디?
400m 헤드샷. <gasps> 이거 뭐, 아니 설명, 이거 뭐 설명이 안 돼요 어딘지.
선생님. 나중에 영상으로 보면 되는 거야?
에, 이거 설명이 안 돼요 이거. N에서 5 사이.
와.
저 끝에 자기장 끝에 나무 400m 영점조절 사망에 살았어요.
와, 있네. 시체 보인다. 와. 소름 돋는데?
한 방 잡았어. 오방향에 있는 저기 같은 팀 하나 있는 거 분명히 올 텐데. 하나.
아, 보인다. 80. 80방향 뛴다.
긴다.
뭐라요?
긴다 하나. 잠시만.
어디?
쏜다. 잠시만. 나 두 대 맞았어.
치코리타. 치코리타.
치코리타 말고도 앞에도 있어. 55방향 하나 기고 있었어. 내가 한 대 맞춰놨거든.
오방향 치코리타 있었어.
발견. 한 방. 일어설 거야 이제. 한 대 맞추면 돼.
킬?
죽었다. 그 말고 있었어.
촬영.
잠시만, 잠시만. 50방향 있었어.
50방향에서
아, 이거 능선 졌네. 쟤 때문에 못 잡았어. 아.
99명이 클린해도 대장이 클린하지가 않은 건 착각인 건가?
보인다. 이 방향. 나무 옆에 쏜다.
이 방. 쏴, 쏴, 쏴.
긴다. 다시 나무 뒤로.
큰 나무?
킬. 바로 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바로 킬. 바로 킬.
쟤 근데 기어간 거 치고는 너무 먼데?
아까 내가 맞아. 내가 보내 맞아. 1뚝짜리 맞아.
아, 난 이뚝이었어. 더 있어, 더 있어. 내가 본 건 이뚝이야. 뛴다. 50, 50 뛴다, 50 뛴다.
이쪽이 자리 좋다 여기.
한 방. 킬. 아니, 뒤 조심, 뒤 조심.
오케이.
오케이. 킬 떴다.
아직 많이 남았어.
천천히 할게 그냥.
4명 남았어, 4명. 쟤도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 킬 떴다. 잠시만.
바로 사망?
바로 사망인데? 1대 2대 2인데?
뒤에 한 번 더 확인할게.
아.
뒤는 다 클리어.
연막 갔어요. 집에서 나왔다 하나. 왼쪽으로 간다. 백방향으로 하나 붙었어요. 집에서 하나 더 나왔다.
확인.
집에 둘 나왔어. 왼쪽으로 둘. 저기 둘이야. 앞에 붙었다. 파란색 집 하나 붙었고. 한 놈이 70방향 저기 저 뭐야 컨테이너 보이죠? 저기 안에. 저기 지금 엎드려 있을 수도 있어. 저 들어갈 수 있거든. 여기 앞에 민트색 있잖아. 저기 하나 들어갔었어. 아 저기 둘 다 있겠다.
예.
잠시만. 야 여기 있다. 철탑. 나무 철탑 위에 지금 총구 보이지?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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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laughs> 저 그걸 보네요. 와.
조심 조심. 제 생각하면 싸워야 돼. 쟤 우리 강 무조건 나온다.
서포 사운드.
태어나 나 린보님 유튜브 나왔어. 유 엉엉치킨 먹어주세요 린보님.
나왔다. 아, 쟤 겁나 신경 쓰이네.
나무 판자.
아. 삼뚝이야, 삼뚝이야. 수류탄!
어? 뛴다 얘네. 뛴다.
기다려봐, 기다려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왔어. 바로 앞에. 오른쪽, 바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이스!
와, 진짜 겁나 빡세네. 와.
그래요.
와.
치킨 축하해요.
와.
유우 대장
아.
와.
수고했어요.